매우카이 블랙 나라짱 하하하. 저번에 먹은 가격은 깔끔하게 300바트입니다. 혼자 숙소에서 조금 놀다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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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국 사람 좋아해? 응, 나도 외로워. 그치? 어떻게 들어왔어? 샵 눌렀어? 그랬어. 똑똑하네. 응. 한국말도 잘 알아듣네. 그지? 똑똑해. 응. 강아지는 계속 짖었는데 여긴 조용하네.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그렇게 좋아. 한국 가자. 어디가? 내 치마 속에서 뭐해? 치마 속에서 뭐해? 나는 사람이랑 놀다가 올게. 일행 만나러 출발! 숙소 근처여서 혼자 걸어갈 거예요. 운하보트는 한 번도 못 타봤네요. 되게 예쁜 가게가 보여서 들어갔는데 한국분이 운영하는 곳이더라고요. 프라수멘 요새 근처에 또 갔습니다. 꽃 구경도 하고 강가에서 구경도 했어요. 돗자리 펴고 헉, 뭔가 청춘 드라마 대학 캠퍼스 느낌. 교장실 앞에 있던 난이랑 비슷하게 생긴 꽃도 사진 찍고 주스 마시러 주다닥! 나이소이 국수집 근처에 있습니다. 가게가 작아서 포장만 가능할 거예요. 길에 의자 몇 개 있습니다. 내 거는 당근 파인애플, 그리고 얼음 몇 개, 60바트. 주스 들고 람부트리에서 저녁도 먹어요. 마카산 카레, 똠양꿍, 볶음밥.
일행분이 아시는 크레페 가게를 찾았는데 없어가지고 커피로 달랬어요. 커피 먹고 카오산 로드에 팟타이 먹으러 갔습니다. 팟타이 하나, 보리탄산수 하나 먹으면서 사람 구경하고 거리 구경하다가 한 분은 쿨하게 안녕. 감사합니다.